올해 여름 전기요금 고지서 혹시 열어보기도 무서우셨나요? 하루 종일 틀지 않았는데도 요금은 왜 이리 많이 나올까요? 걱정 마세요. 오늘 영상 하나면 시원하게 살면서도 전기세 걱정 줄일 수 있습니다. 첫 번째 꿀팁, 에어컨은 무조건 이십육 도 이상. 시원한 바람이 안 나온다고 이십 도로 내리면 전기요금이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갑니다. 이천육백이십팔 도로 설정하고 선풍기나 서큘레이터를 함께 돌려주세요. 바람이 골고루 퍼지며 체감 온도는 이십사 도처럼 시원해져요. 두 번째 꿀팁, 필터 청소만 해도 냉방 효율 삼십 퍼센트. 필터에 먼지가 쌓이면 바람은 약해지고 에어컨은 더 열심히 돌아갑니다. 두 달에 한 번 필터를 꺼내 미지근한 물로 헹궈주세요. 이거 하나로 전기요금 차이 정말 큽니다. 세 번째, 에어컨을 완전히 끄지 마세요. 외출할 때마다 껐다 켰다 하면 전원이 들어올 때마다 많은 전기가 소비돼요. 삼십 분 일 시간 이내 외출이라면 절전 모드나 이 시간 예약 끄기를 활용하세요. 네 번째는 열을 막아야 냉방이 산다. 햇빛 차단 커튼, 창문 틈막이, 문풍지 작은 도구로도 실내 온도를 낮출 수 있습니다. 특히 햇빛이 오래 들어오는 창 방향에 창문 필름 붙이기, 이건 효과가 즉각적이에요. 자, 그럼 이제 돈 들이지 않고 효과 보는 절약템 소개해 드릴게요. 첫 번째, 절전형 멀티탭. 대기 전력 차단만 해도 월 이, 삼, 영 원 아낄 수 있어요. 두 번째, 냉감이불 또는 대나무 자리. 잠잘 때 에어컨 안 틀어도 땀이 덜 나고 훨씬 시원해요. 세 번째, 스마트 플러그. 전기 사용량을 눈으로 확인하면 절로 아끼게 됩니다. 이제 마지막으로 정부에서 지원해주는 전기요금 감면제도 소개해드릴게요. 일. 기초생활수급자, 차상위계층, 장애인은 전기요금을 최대 일만 육천 원까지 감면받을 수 있습니다. 이. 그리고 에너지 바우처 들어보셨나요? 여름엔 사만 원가량의 전기요금 바우처를 지원해줘요. 냉방기기, 선풍기, 에어컨 사용료 일부를 나라에서 내주는 거죠. 정부 이십사나 가까운 주민센터에서 신청 가능하고 한전 고객센터 백이십삼 번 전화에도 안내받을 수 있어요. 여름 무더위 이제 참지 마세요. 조금만 똑똑하게 사용하면 전기세 반값도 가능합니다. 필터 청소, 절전 설정, 바우처 신청. 이 세 가지만 실천해도 이번 여름 걱정 없습니다. 혹시 영상 보시고 질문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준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무더운 여름 시원하고 건강하게 보내세요.